문재인 정부 이 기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의 재선에 유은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발탁되면서 고, 구 김근태 전 의원의 국회 보좌진들 행보가 주목받고 있다. 김 전 의원은 자신을 따르는 재야운동권 출신 인사들과 백구십구 오 년 민주당 부총재를 맡으며 제도권 정치에 입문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십오 대 총선 서울 도봉갑에서 처음 당선돼 십오, 십육, 십칠 대에 걸쳐 삼선 의원과 노무현 정부에서 보건복지부 이천사 년 유월에서 이천오 년 십이월 장관, 열린우리당 이천육 년 유월에서 이천칠 년 이월 의장을 지냈다. 그 기간 동안 유민영 현 청와대 홍보기획비서관, 유은혜 후보자, 기동민 더불어민주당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간사, 김종천 청와대 의전비서관 등이 그를 보좌했다. 김 의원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작고했다. 교육부 장관에 지명된 유은혜 후보자의 경우 십구, 이십 대 국회에서 칠 년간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 국회 교육위 의원과 간사 활동을 하면서 전문성을 키워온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다. 그런 유 후보자가 여의도에 입성한 계기가 바로 김 전 의원 의 권유 때문이었다. 성균관대 동양철학과 재학 시절 민주화 운동에 뛰어든 유 후보자는 졸업 후에는 성균관대 운동권 출신들이 만든 민주동문회에서 사무국장으로 활동했다. 민주동문회 사무실이 김 전 의원이 천구백구십사 년 주도해 만든 재야단체 통일시대 민주주의 국민회의와 같은 공간이어서 유 후보자가 그의 눈에 띄었다. 유 후보자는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이천일 년까지 김근태 후원회 사무국장으로 활동했고 이천이에서 이천삼 년 김 전 의원의 보좌관을 지냈다. 삼 년에는 김 전 의원이 설립한 한반도재단 사무국장으로도 재직했다. 유 후보자는 이천사 년 일월부터는 열린우리당 공채 일기로 당직자 생활에 들어섰다. 현재는 한반도재단에서 이천십삼 년 이름이 바뀐 김근태재단의 상임이 사도 맡고 있다. 김근태 전 의원의 정계 입문 당시부터 동고동락한 보좌진 들로는 유민영 홍보기획비서관, 이동진 도봉구청장 등이 꼽힌다. 성균관대 운동권 출신인 유민영 비서관은 김 전 의원과는 통일시대 민주주의 국민회의 시절부터 알고 지내온 사이라고 한다. 유 비서관은 노무현 정부 청와대에서 이천칠에서 이천팔 년 마지막 춘추관장을 지낸 인물로 잘 알려졌지만 천구백구십육 년 김 전 의원의 비서관으로 처음 정치권에 발을 들였다. 김 전 의원의 한반도재단에서 홍보팀장으로도 활동했다. 이천이 년 새천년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때까지 김 전 의원을 보좌했다. 이후 이천이 년 대선에서는 노무현 대통령 후보 선대위 홍보팀에 들어간 뒤 청와대에 입성했다. 이동진 도봉구청 장도 천구백구십팔에서 이천이 년 서울시 도봉 의원에 당선되기 전후로 김근태 전 의원실에서 각각 비서관과 보좌관을 지냈다. 이천육 년 오, 삼 일 지방선거에서 김 전 의원 지역구인 도봉구의 구청장으로 출마했다 낙선한 그는 이십, 십 년에는 당선, 지난 육, 일, 삼 지방선거까지 내리 당선되며 삼선에 성공했다. 김근태 전 의원이 보건복지부 장관에서 물러나 국회로 돌아온 뒤 이십, 공오 물결표 이천팔 년 시기의 보좌진들이 특히 눈에 띈다. 초선인 기동민 더불어 민주당 의원 김원이 전 서울시 정무수석 김종천 청와대 의전비서관 허영덕 불어민주당 강원도당 위원장 등의 라인업이다. 기 의원은 김근태 전 의원이 원내대표로 활동한 이천삼 년 십일월부터 이천팔 년 십팔 대 총선에 낙선하 기 전까지 내리 그를 모셨다. 기 의원은 한반도재단에 있다가 원내대표 하실 때 와서 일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모시게 됐다 고 말했다. 그는 김 전 의원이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낼 때는 정책보좌관이었다. 기 의원 은 당시 경험을 살려 이십 대 국회에 입성한 이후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활동하며 이십 대 국회 후반기 더불어민주당 간사를 맡고 있다. 김원이 전 수석과 허영 위원장은 신계륜 의원실에 근무하고 있을 때 눈여겨본 인사들을 기 의원이 스카우트해 데리고 온 것이다. 김 전 의원실의 성균관대 출신들이 많아 역시 성균관대 사학과를 졸업한 김원이 전 수석을 데려오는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한다. 기 의원도 성균관대 신문방송학과 출신이다. 김종 천 비서관의 경우에도 직전까지 임종석 의원실에서 근무하고 있었다. 기 의원은 열린우리당 의장 시절에도 김 의원이 임 실장을 항상 챙기곤 했다. 며 그런 연유로 임 실장에게 양해를 구할 수 있었다. 고 말했다. 전국대 학생대표자협의회 삼 기 천구백팔십구 년 의장 출신인 임 실장도 김 의원과 민주화 운동을 함께한 재야인사 모임인 민주당 내 민주평화국민연대 부이사장을 지냈다. 김종천 비서관은 지난 대선 때 임 실장과 함께 문재인 캠프에 합류하기 직전까지 김근태재단 사무처장으로 있었다. 김근태 전 의원과 생전 가까웠던 인사들의 모임은 요즘도 이어지고 있다. 한 달에 한 번 서울시 종로구 통인동 쪽에서 관련 행사가 열린다. 김근태재단 이사장이자 김 전 의원의 부인인 인재근 재선 국회 행정안전위원장을 비롯해 김근태재단 인사들 위로 백에서 이백 명이 꼬박 모인다고 한다. 위문희 기자 문법 아이지에이치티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 점 케이알.